바벨론 제국을 정복하고 새롭게 등장한 페르시아 제국에는 아에, 아하수에로 왕 다음 가는 아각 사람 악한 하만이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을 미워해서 왕에게 아첨하여 악법을 제정하고 또 공포해서 전 파사 제국에 있는 유대인들을 멸종시키는 그런 시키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그 최고의 위기시대에 그 왕후 에스더가 왕의 마음을 사로잡아 악한 하만을 물리치고 유다 민족을 죽음에서 구원하였습니다. 에스더는 가장 비천한 자에서 가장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에스더 이 장 그 육 절 칠 절에 보면 이 에스더는 고아요 전쟁 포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지금도 그렇지만 가장 불쌍한 사람이 고아 또는 전쟁 포로지. 그러한 그 성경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를 고아라고. 아버지가 참 아버지가 없는 사람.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죄의 포로, 마귀의 포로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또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다 영적으로 고하고 또 이 마귀 죄의 포로된 자지요. 이런 비천한 자가 존귀한 지옥의 왕후가 되었는데 거기에는 두 사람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입니다. 에스더 이 장 구 절에 보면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겼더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한 열두 달 동안을 단장하는 정결케 하는 거죠. 그런 것을 바로 왕의 마음을 잘 아는 헤개가 그 에스더를 단장시켰습니다. 오늘날 헤개는 성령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셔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 깊은 것을 통달하신다 그랬죠. 이 성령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성령님이 오시면 성령 위로의 하나님도 되시고 또 보호도 하시지만 제일 먼저 하시는 것이 죄를 회개하는 책망을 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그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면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네게 실상은 유익인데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지 않는다. 성령님이 오시면 따라합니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신다. 그 죄에 대하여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이 세상에서 윤리적 그런 법을 어기는 죄가 죄가 아니라는 것이 아니고 근본적인 죄, 지옥 갈 죄, 그것이 예수를 믿지 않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게 하는데 예수를 안 믿는 것이 성령 해방시켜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제일 먼저 성령님이 오시면 하는 것이 그 거룩하신 주님 앞에 딱 설 때 자기가 죄인임을 알아요. 그래서 회개하게 되는 거죠. 회개. 그것이 신부단장입니다. 할렐루야. 그 성령님이 오시면 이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이 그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지금 성령님이 임한 증거죠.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모르드개, 모르드개입니다. 이 모르드개는 에스더 이 장 그 칠 절에 보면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이 자기 딸같이 양육했다고 합니다. 그 고아니까 혼자서 이 제대로 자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자기 친딸처럼 음? 사랑하고 교훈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을 한 것이죠. 어제 그 말씀 잘 들으셨죠? 엘리야, 음? 오바댜 한 것처럼 이 세상에 특히 이제 예수를 믿는 우리를 양으로 비유하는데 짐승 중에서 양이 제일 그 우둔합니다. 스스로는 그 이리가 있는 이곳에 자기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한 목자장 되신 예수님 그 인도를 받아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을 때 그가 이제 생명을 얻고 풍성하게 얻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예수님이 선한 목자, 이제 각 교회 목사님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하고 때로는 책망을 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젖을 먹는 그런 단계에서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목사님의 말씀에 그 하나님의 말씀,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 너희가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말씀을 그대로 받고 그 앞에 굴복할 때 믿음이 자라게 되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옷을 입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가장 천한 영적으로 고아요 포로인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세우신 이 목사님들을 통해서 말씀의 꼴을 통해서 우리가 신분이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것이죠. 이것보다 더 큰 이 세상에서 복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뭐 회장이나 왕, 그것은 잠시 있다가 끝나는데, 이런 성령께서 또 말씀으로 우리에게 준 이 신분은, 왕 같은 제사장의 신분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어둠의 자식에서 이러한 밝은 빛의 자녀로, 저 악, 어? 지옥, 물 한 방울 없는 지옥에 갈 그들이 저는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 상속자가 되는 것이죠. 성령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 하나님의 자녀고 왕 같은 그런 신분이 되었다. 이것은요, 감격하고 감사해도 다 못합니다. 우리 첫째 날 그 찬양 불렀잖아요. 이백육십칠 장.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이 새 노래, 자녀들이만 부를 수 있는 이 새 노래를 자꾸 불러야 돼요. 오늘은 이 새벽에 또 나와서 찬양 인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천국에 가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거기는 찬송밖에 없어요.
이 백성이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는 것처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영광과 존귀와 찬송이 세세토록 있도다. 그 천상 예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자유 신분을 받은 사람은 우리가 늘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이 찬송을 찬송을 부를 때 하늘문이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신분이 바뀐 거죠. 이러한 신분이 바뀌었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죠. 이런 신분이 바뀐 에스더는 그 왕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악한 하만이 유다민족을 전부 다 진멸하려고 할 때 모르드개가 이제 에스더에게 그러한 사실을 알립니다. 그때 에스더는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도 마소서. 나도 나의 친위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두려워서 어, 그 나가지를 않았죠. 그런데 이 에스더가 저 모르드개가 다시 그에게 음? 예, 말을 할 때 죽으면 죽으리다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나갔습니다. 여기 죽으면 죽으리다 이 말은 음? 반드시 죽겠다는 거죠. 인생 전체를 그런 것이죠. 근데 어떻게 조금 전에는 겁쟁이가 이렇게 삼 일 금식 후에 죽으면 죽어로 갈 수 있습니까? 그 기도 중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안 것이지. 아, 하나님은 자기 민족을 따라합니다. 살리신다. 그것을 본 거예요. 기도의 사람 그 한나가 대적 브닌나에 해서 그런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를 합니다. 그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 그때 그 심정이 하나님과 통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안 거지. 한나가 깊은 기도를 통해서 자기도 자녀가 없어 괴롭지만 하나님 아버지가 볼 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이 없어서 괴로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죠. 우리 기도를 할 때 내 어떤 요구도 중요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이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자. 하나님 마음을 다 거죠. 그리고 사람이 아무리 결단한다고 해서 죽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우리는 다른 사람 다 버릴지라도 절대로 부인하지 않고 죽겠다고 했지만 죽음 앞에서 다 도망갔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죽어도 다시 사는 이 부활신앙을 갖게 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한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는 육신은 죽지만, 육신의 옷을 장막을 벗지만은 예수 생명을 받은 사람은 영원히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 자기가 죽어도 다시 산다는 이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자기 생명을 던질 수가 있었던 것이죠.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도 이 부활신앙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어요. 지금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 마음속에, 심령 속에 성령으로 계시고 성령으로 포도나무 가지처럼 예수님과 연합, 연합시켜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요. 자동차에 엔진이 있어야 달리듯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그 우리 믿음이 믿음. 어떤 믿음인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에게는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십일 장에 보면 십구 절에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칩니다. 이삭을 그 바칠 때 히브리서 십이 장 십구 절에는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옥한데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고 합니다. 지금 번제로 드리지만 하나님이 다시 살리시다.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지금 번제로 드리지만 다시 살리실 것을 믿고 바쳤다는 것이죠. 이러한 행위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는 내가 따라합니다. 이제야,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랬어요. 그전에도 주님을 믿고 따랐는데 그때는 아직 합격이 안 됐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데 그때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 내가 죽어도 다시 살아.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전부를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은 전부를 주고 전부를 받는 것이죠. 하나님이신 성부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전부를 드려요. 천국을 버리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고 마지막 물과 피를 다 쏟기까지 전부를 주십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도 당연히 전부, 전부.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따라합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사랑은 전부예요, 전부. 좀 남겨두고 그것은 온전한 사랑이 아니죠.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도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따라합니다. 마땅하니라. 이 마땅한 거예요. 대단한 것이 아니고 마땅한 것이죠. 그래서 왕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 내가 죽어도 사는 이 부활신앙. 그때 자기 전부를 기쁘게 사랑하는 그분에게 드릴 수 있으니까 그 왕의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죽어도 다시 사는 것을 또 믿고 그분이 나를 사랑해 전부를 주셨는데 우리도 전부를 드림으로 왕의 마음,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의 마음을 사로잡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에스더는 왕을 잔치로 초대합니다. 왕을 잔치로 초대해서 유대민족을 살리는 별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했습니다. 왕후, 왕후 에스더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왕의 질문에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위하여 배설한 잔치에 참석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왕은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하만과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이때 왕은 또 너무나 마음이 기뻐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또 묻잖아요. 그때에서는 한 번 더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푼 잔치에 참여해 줄 것을 요청하였고, 왕은 기쁘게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잔치에 하만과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에 왕은 또 너무나 마음이 사랑이 불타서 너의 소청이 무엇이냐 묻습니다. 바로 그때 왕후는 내 생명과 따릅니다. 내 민족을 나에게 주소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왕은 감히 어떤 이런 일을 행한 자가 누구며 어디 있느냐고 이렇게 대로했습니다. 그때 에스더는 나와 내 민족에게 대적이요 원수는 이 악한 신하 하만이라 했습니다. 하만은 자기가 만든 장대 위에 자신이 죽임을 당케 되고 유대인은 죽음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이 죽음의 날을 생명의 날로 기념하여 부림절을 지키게 된 것이죠. 왕의 잔치. 오늘날 왕의 잔치는 예배입니다. 예배가 그렇게 중요해요. 예배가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예배예요. 예배. 그래서 하나님은 요한복음 사 장에 아버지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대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대요. 진리와 성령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받지 땅의 것을 안 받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왕 되신 주님을 초청하는, 만나는. 그러니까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한 번 하지 않고 두 번. 우리가 늘 예배가 마지막에는 그런 심정으로 예배를 드려요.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소원이 무엇이냐? 어? 나라의 절반 아니라 천국까지 다 주신 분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배의 승리. 마지막이 될수록 모이기를 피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날이 가까울수록 어? 늘 모이기에 힘써라. 예배에 힘써라. 예배에 등한히 하면 배교자의 길로 가게 돼요. 주님을 안 만나고 반대로 마귀를 만나니까 세상의 길로 가게 돼요. 그래서 예배의 승리, 한 주간 어, 성도들은 주일이 첫날인데 예배 주님을 만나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힘을 받아서 육일을 능히 살아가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하니까 힘들어서 어? 치고 어? 이제 자기 힘으로 또 일을 하게 돼요. 그 예배는 아 힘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는 최고의 잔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죠. 이 세상 주관자, 악한 영들, 악한 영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 다음에 두 번째가 하만이에요. 그리고 마귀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예수님이 첫 번째고 그 다음이 마귀입니다. 그 우리 힘으로 못 이겨요. 오직 아하수에로 왕을 통해서 이겼듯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힘으로, 예수 이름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그 세계를 내 힘으로는 아무리 애쓰고 힘쓰고 착하게 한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예수 이름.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지금 우리나라뿐 전 세계가 다 복음이 가려져서 절단났습니다. 어제 목사님 말씀, 이 우리나라 지금 오 년 절단났죠. 그런데 하나님이 좀 기회, 그 기간을 연장시켜 준 것뿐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때 우리는 이 시대의 에스더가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전부를 드림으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새로워지고 교회가 새로워지고 이 나라가 새로워지고 전 세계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절대 주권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분은 만왕의 왕이기 때문에 악한 원수 마귀가 세상 무신론 권력을 가지고 세상 문화를 가지고 세상에 이런 모든 것을 다 가지고 할지라도 그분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에 그분의 손에 잡힌 자가 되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놀랍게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역사 이 시대에 에스더 별이 되어서 먼저 자기 자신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고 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